안녕하세요, 마루입니다. 눈이 펑펑 오던 날 자동차 제너레이터가 고장나서 수리를 하게 되었어요. 제너레이터 수리를 하면 배터리를 위해 일주일 정도는 매일 차를 삼십 킬로미터씩 운행해줘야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무작정 드라이브를 떠나게 되었습니다. 그때 다녀온 카페를 소개해드릴게요. 오늘 소개해드릴 카페는 카페들입니다. 카페들은 남한산성으로 가는 길에 위치해 있어요. 눈이 와서 길이 미끄러울까봐 걱정했는데 도로에 눈은 다 녹아있어서 전혀 미끄럽지 않았습니다. 대신 산에 쌓여있는 눈 덕분에 풍경이 더 아름다워 보였어요. 카페들은 주차장 규모가 크지 않지만 건너편에 바로 무료 공영주차장이 있어서 주차하기 좋았습니다. 마당에는 트리 장식이 되어 있어서 사진을 찍기 좋더라고요. 야외에 모닥불도 피울 수 있어서 겨울인데도 바깥에 앉은 사람들도 보였어요. 카페는 이 층짜리 건물이었는데요. 일 층은 주문을 받는 공간이었고 이 층에 좌석이 있었습니다. 일 층으로 들어가 음료와 빵을 골랐습니다. 오후에 방문하니 디저트는 품절된 것이 많더라고요. 남아있는 메뉴 중 가장 맛있어 보이는 걸 골랐어요. 음료는 아메리카노와 시나몬 크림 밀크티를 주문했고 디저트는 얼그레이 파운드 케이크였습니다. 계산을 마치고 음료가 나오기를 기다렸다가 음료를 가지고 이 층으로 갔어요. 실내가 너무 예쁘게 꾸며져 있더라고요. 따뜻한 느낌의 감성적인 인테리어로 동화 속에 들어온 것 같은 느낌이 들었습니다. 가장 마음에 들었던 공간은 포토존인데요. 마당이 내려다 보이는 창문을 통해서 사계절 내내 다른 배경으로 사진을 찍을 수 있겠더라고요. 제가 방문한 날에는 눈이 내려서 동그란 창문 속 풍경이 마치 스노우볼처럼 느껴졌습니다. 포토존뿐 아니라 실내 어디서 사진을 찍어도 예쁘게 나올 것 같아요. 실내 구경도 하고 앉아서 커피와 빵을 먹어보았습니다. 아메리카노도 맛있었고 시나몬 밀크티도 맛있었어요. 시나몬 밀크티는 달콤하면서 크림 덕분에 부드러운 식감이 느껴졌고 위에 올라간 레몬 덕분에 상큼한 맛도 느껴졌습니다. 모든 맛이 잘 어우러져서 무지 맛있었어요. 얼그레이 파운드 케이크도 기대 이상으로 무지 맛있었습니다.
설탕 코팅 덕분에 달콤하면서 빵은 부드럽고 촉촉했고 얼그레이 풍미가 진하게 느껴졌습니다. 이게 너무 맛있어서 다른 디저트 맛도 궁금해지더라고요. 디저트는 카페에서 직접 만들고 있고 라인업은 매일 달라진다고 하니 참고해주세요. 카페가 작아서 자리가 부족한 것이 단점이었어요. 주문 전에 자리를 맡아두고 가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큰 기대를 하지 않고 방문했는데 무지 만족스러웠던 카페예요. 기회가 되면 계절마다 한 번씩은 방문해보고 싶더라고요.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